아, 홍준표의 판단이 옳다고 인정받을 때 다시 시작할 겁니다. 예, 이렇게 말한 분이 누군 것 같습니까?
문재인 대통령 아닙니까?
누군 것 같아요?
<laughs> 목소리가.
어, 홍준표 전 대표 같네요.
아이, 그래, 그래, 그래.
네.
진, 진행자를 치켜 세워줘야 됩니다.
아이, 그렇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가끔.
방금 또 영혼 없었어요.
<laughs>
똑같아. 네.
네, 들켰군요.
자, 그래요.
음.
홍준표 자유한국당 전 대표가 얘기를 했습니다. 이거 뭐 정치에 다시 돌아가겠다 이런 뜻을 분명히 한 것으로 보이죠?
그렇죠. 일단 그 십일 일, 오늘이, 오늘이 팔 일, 구일인가요?
구일, 구일. 예, 오늘, 예.
네, 십일 일 이제 그 미국으로 출국을 하신다고 해요. 그래서 한 이, 삼 개월 가량 휴식을 취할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공부도 하고 휴식도 취하고 그런데 이제 페이스북에 글을 올리신 거예요.
네. 네. 음.
어제 올렸는데 어, 연말까지 나라가 나가는 방향을 지켜보겠다. 아, 그러면서 홍준표 판단이 인정받을 때까, 받을 때 다시 시작할 것이다.
음.
일단 자신감이 넘쳐 흘러, 네, 흐르는 것 같아요. 이 발언
음.
이, 이 발언의 그 숨겨진 그 의도는 뭐라고 보세요?
자체는. 결국은 어차피 이 정부는 망할 거고 내가 다시 재기할 시간이 올 것이다라는 기대감을 맥락에 깔고 한 발언이 아닐까 저는 이렇게 억측을 해봅니다.
나라보다는 당이 아닐까요?
당이요?
자유한국당이 잘 안 될 것이다.
음.
나 없이는 잘 안 될 것이다.
음.
이런 심리가 좀 깔려 있는 것 같잖아요.
지금 이제 비상대책위원회로 간다 이렇게 해놓고 계속해서 연일 어, 당내 분란이 강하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죠.
그렇습니다.
나 아니면 그 자리 누가 메울 수 있어?
예. 음.
네, 자유한국당판 정홍원 전 국무총리처럼 <laughs> 박근혜 정부 때도 정홍원 총리를 해임시키나 했더니 다시 돌아오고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았습니까?
<laughs> 예. 그렇습니다. 아유, 우리나라의 그, 이 고용 안정이 <laughs> 정홍원 총리만큼만 되면은
예. 네. 음, 네.
그렇죠.
노동자 천국 아니겠습니까?
음, <laughs> 그렇다고.
예.
음.
짐을 여러 번 싸고 탈출을 시도했으나
탈출을
네.
네, 총리직에 여러 번 잡히신 정말 역대급의 어떤 인사가 있었는데 홍 대표 발언이 두 가지를 다 겨냥하고 있어요.
시도했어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김수민 평론가님 말씀하신 것처럼 어, 홍준표 판단이 옳다고 인정받을 때 다시 시작.
네.
이거는 이제 당, 자신들, 자신이 속한 당을 향해서 얘기한 거고 연말까지 나라가 나가는 방향을 지켜보겠다라는 것은 문재인 정부가 잘하나 지켜보겠다.
음. 예. 음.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 한쪽 그러니까 양쪽 다 망할 것이다라는 생각을 혹은 기대를 하고 있는 발언이 아닌가.
음.
그런데 사실 우리가 정치인들을 물론 홍준표 전 대표를 지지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많이 계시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선거를 통해서 한번 심판을 당하고 이랬으면 어느 정도 좀 성찰하는 시간을 갖는 척이라도 좀 해주시면 좋을 텐데 좀 너무 빠른 발언들 아닌가.
음. 음. 어허. 예.
그래서 재기를 노린다라는 것은 과거에 대해서 뭐 반성이나 뭐 성찰이나 뭐 진단 이런 게 없다고밖에 볼 수 없잖아요. 이런 발언들이.
아이고, 왜 반성을 해요? 그 홍준표 대표 같은 경우에는, 어, 자기가 그나마 그 무너진 당을 그 추스렸다, 뭐 회복시켰다, 부활시켰다라는 말은 못하지만은
음. 음. 그 추스렸다고 생각을. 네.
네.
상당 부분 이게 그 과거의 길로 다시 상승세로 만들어 놨다라고 믿고 있고 또 그게 완전히 허구라고 보기도 어려운 그런 선거 결과였잖아요, 이번에.
음. 이번 뭐
음, 그, 자, 사람들이 기억을 잘 안 해주긴 하는데 정당 지지율이 이십칠 퍼센트 정도로 지난 대선보다 조금 더 높게 나왔어요.
예. 대선 때는 한 이십사 퍼센트 나왔고, 예.
그렇죠. 그리고 대선 때 이십사 퍼센트도 자유한국당이 막 거의 홍준표 후보 여론조사 지지율이 한 자릿수였다가 다시 치솟아 올라서 이십사 퍼센트까지.
음. 네. 음.
처음에는 삼 등 하지 않겠냐 이렇게 했다가 이 등까지 간 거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근데 사람들이, 사람들이 별로 알아주지 않으니까 이제
생각보다 잘 나왔죠.
네.
본인 입으로 얘기를 해야 되는, 또 요즘 피알 시대 아닙니까?
아, 그래. 네.
네.
본인 입으로 또 얘기를 해주지 않으면 사람들이 잘 기억하지 않죠. <laughs>
신문방송 보지 마세요. 페이스북만 보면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던, 예.
어, 네.
예, 홍준표 대표입니다. 저는 이제 홍준표 전 대표의 복귀 시기가 아마 이 시기가 아닐까. 이번에 비, 비상대책위원회가 구성이 된다면 이분들이 뭐 이 년, 삼 년 가는 거 아니잖아요.
음, 네.
네.
한 일 년 정도 간다고 친단 말이죠.
음,
그러면은 일 년 후, 일 년 후 홍준표 전 대표가 어, 복귀할 수도 있다라고 밝힌 그 일 년 후 그 시점에는 이제 그때는 새 당대표를 뽑게 될 것이고
네.
네.
그 새 당대표가 이천이십 년 총선 공천권을 또 쥐게 된단 말이죠.
그렇죠. 네.
그래서 일 년 동안은 내가 지켜보겠다. 일 년 후에는 내가 돌아와서 어, 당대표가 되겠다. 이런 의지를 표명한 것은 아닌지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음,
음.
어떻습니까?
글쎄요, 뭐, 어쨌든 재기를 노리는 정치인들은 항상 그 시기, 뭐 방식 이런 걸 고민할 수밖에 없고, 지금 안상수 비대위 준비위원장이 한 얘기도, 네.
음. 네. 비대위원장도 아니고 비대위 준비위원회.
예, 처음 봐요, 이런 걸. 비대위원회를 만들기 위해서 준비위를 꾸리는 것도 참 처음 보는데, 어쨌든 안상수 의원도, 그 준비위원장도, 어, 이게 뭐 아주 짧게 할 것 같진 않고 꽤 상당 시간 이제 지속될 것이다라고 얘기를 했고, 그렇다고 한들 이천이십 년 총선까지 가는 건 아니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그 전에 어쨌든 당대표 전당대회라는 게 있어야 되는데, 아마 그 홍 전 대표 입장에서는 본인한테 충분히 시간이 주어질 것이다, 이렇게 좀 기대를 하고 계신 것 같아요.
네. 음.
네.
아, 예, 알겠습니다. 자, 이정희님, 숙경 누님이 누굽니까? 숙경 누님. 아, 아, 숙현과, 예, 숙현 누님을 얘기하는 것 같은데, 그냥 숙현이란 이름 그대로 쓰시지 왜 그 이름을 승원이로 바꿔가지고.
네. 네. 그러니까요.
예,
음,
그 아무도 제 이름을 몰라요.
그래. 예.
그래서 이제. <laughs>
<laughs> 그래, 숙경 누님이 아니라 이제 이승원 씨. 이승원 누님은 날로 예뻐지시고 수민 형님은 날로 동안이 돼가고 도대체 비법이 뭡니까? 라고 하셨습니다.
음.
예.
음.
저의 비법은 라디오에 출연하기 때문이 아닌가.
네. 아,
예.
잘 안 보여서.
예.
목소리만 듣고 나이가 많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젊기 때문에 동안이라는 소리를 듣는 거에 불과합니다.
예.
<laughs> 사실은.
그렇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자, 민은정님, 김수민님, 목소리랑 몸집이 생각했던 것과 다르네. 생, 생각했던 것과 다르네요. 어, 김용민보다 더 클 줄 알았는데 성대모사 케미가 볼매입니다.
정말?
아직 성대모사 한 게 없는데.
아까 김진 전 중앙일보 논설위원 했지 않, 예.
아, 아, 그렇죠. 그렇군요.
스펀지 스매듯이 너무 자연스럽게 해가지고 네, 기억을 못 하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김수민 평론가 조심해야 됩니다.
네.
이게 나중에 성대모사 한번 하면 뭐 초과 수당 이런 거 요구할 수 있는 위험한 사람입니다.
네. 음. 네, 초과수당보다는 직고용, 고용 형태의 변경을 요구합니다.
예. 직고요. 아. 사장님 빨리 잘라야 됩니다.
네. <laughs> 네.
<laughs> 이 년 되기 전에 잘라야 돼요. 예, 예. 자, 김수민 평론가 오늘 두 번째 말은요.
그래, 나는 사실 보수다.
오, 그래, 나는 사실 보수다.
네.
누가 한 말입니까?
바른미래당 워크샵에서 나온 말인데요.
예.
보통 바른미래당 하면은 굳이 이제 어, 상대적으로 나누자면 좀 바른정당 쪽이 더 보수고 비교적 국민의당 출신 쪽이 더 진보라고들 얘기를 합니다.
네. 음. 음.
그런데 비공개 토론 시간에 바른정당 출신의 A 의원이 국민의당 출신 B 의원에게 우리 까놓고 얘기해보자.
음. 네. 음.
솔직히 당신이 나보다 더 보수적인 거 아니냐? 라고 물었더니 잠시 망설였던 이 국민의당 출신 B 의원이 그렇다.
음. 네. 음.
나는 사실 보수다라고 순순히 인정했다는 것입니다.
네.
예. 그런데 다만 보수를 그냥 내세우면 한국당 아류가 되는 게 아니냐라고 부연을 했다는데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제 국민의당 출신들은 보수를 너무 내세우지 말자라고 주장을 하고 있어요.
음.
여기에 대해서 이제 바른정당 출신 의원이 사실 당신이 나보다 더 보수 아니냐라고 했더니 어 그렇긴 한데 하지만 보수라는 말은 내세우지 말자.
음.
그걸 내세우면 자유한국당 쪽에 가까워 보이니까라고 얘기를 한 셈이죠.
이게 누굴까요?
몇 명 짐작이 되긴 해요.
예.
예, 예전에 사실 국민의당 시절만 봐도 지금 현재 민주평화당에 가 있는 의원 중에 어떤 의원과 국민의당 내부에 뭐 같은 호남 지역 의원이라고 해도 많이 좀, 어, 이념차가 있는 그런 경우가 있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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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를 들면은 지금 민주평화당에 있는 정동영 의원 같은 경우는 개성공단을 자기 트레이드마크로 삼고 있고,
예, 예. 네. 진보정당 의원이라고 해도 뭐 손색이 없어요.
요번, 예. 최근에는 정의당을 벤치마킹하자 이런 주장까지 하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김동철 원내대표 같은 경우는 뭐 전술핵을 배치할 수도 있다.
예. 네. 네.
뭐 이런 얘기를 했다는 것이죠.
바른미래당.
네, 현재는 바른미래당에 있고, 그래서 안보관만 해도 이렇게 큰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은 이제 국민의당 출신이라고 해서 바른정당 출신 의원보다 더 개혁적이거나 진보적이라는 법이 없다는 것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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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네. 그 누군가 제 분인가요? 그 저 박주선 의원인가요?
네.
네, 나는 보수다라고 한 분이.
아, 박, 음.
그렇진 않을 겁니다. 그 박주선 이제 전 공동대표죠.
네.
예전에 육 일삼 지방선거 앞두고 참 재밌는 발언을 했는데 보통 이제 언론에서 자유한국당하고 바른미래당을 이제 합해서 보수 야당 이렇게 표현을
네.
음.
하잖아요.
음.
이건 뭐 이렇게 정확한 워딩은 기억이 안 나는데 굉장히 불쾌하면서 우리는 중도 개혁 정당이지 보수라고 언론에서 쓰면 굉장히 불쾌하다.
음.
뭐 거의 고발감이다.
음.
거의 이런 그 수위로 굉장히 비난을 한 적이 있었어요. 그런데 당장 어, 유승민 공동대표는 보수라는 걸 굉장히 강조하면서 당 강령 정책에도 보수라는 단어를 집어넣네 많이
음. 음.
음.
하면서 국민의당 출신들과 싸웠잖아요.
네. 음.
근데 양 공동대표가 이 보수라는 단어 혹은 정체성을 가지고 선거를 앞두고 그 직전까지 계속 싸웠다는 것 자체가 스스로 아직 뭐 정체성 정리가 안 됐다고 봐야죠.
예, 예, 예.
네.
음, 그래요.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네요. 네.
그래요. 보수면서도 보수를 내세우지 못하는 현실. 아무래도 지역구 호남이다 보니까.
음.
예. 그래서 감췄는데, 예. 이제는 뭐 커밍아웃을 한 것입니까?
근데 누군지 안 드러났기 때문에.
아, 예, 예, 예.
근데 보통 때 어떤 정책을 가지고 하는 발언들을 유심히 보면 네, 그건 충분히 드러날 수 있다고 봐요.
예. 네. 아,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국민들이 좀 잘 지켜볼 필요가 있겠죠.
예, 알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바른미래당은 한 지붕 두 가족이었는데, 어, 바른미래당이 합리적 진보와 개혁적 보수가 공존하는 새로운 정당이라고 정체를 규정했었는데, 그 사실 그 바른미래당, 어, 이 정강 정책을 이제 짤 때였나요?
음. 음.
그 안에 이제 개혁적 보수라는 말을 넣으려고 했는데 국민의당 출신들이 반발했다는 거예요.
음.
네.
보수라는 표현은 안 된다. 중도만 넣어야 한다.
음.
음.
이렇게 얘기했다가 결국에는 보수가 못 들어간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게 처음에는 바른정당 계열 쪽에서 보수를 넣자라고 하니까 이제
예. 네.
음.
어, 국민의당 쪽에서 그러면 진보도 같이 넣자라고
음.
어.
음.
해서 균형을 맞추려고 했는데 어, 그것 때문에 서로 옥신각신하다가 둘 다 넣지 말자.
네.
네, 보통 정치판이 이런 식으로 <laughs> 귀결이 됩니다.
예, 예. 네.
<laughs> 네, 각 자신이 생각했던 최선이 관철된다기보다는 그냥 어, 내가 그걸 받기 싫으니까 다 같이 하지 말자.
그렇습니다. 음. 음.
음.
이렇게 되는 <laughs> 경우가 많죠.
네.
네.
극중이란 표현은 들어갔습니까?
안
안
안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들어갔습니다.
<laughs>
<laughs>
안철수 전 대표 본인도 며칠 안 썼어요.
네.
네.
예, 알겠습니다.
<laughs>
극중주의는 안 들어갔군요. 일 년 후에는 내가 돌아와서 어, 당대표가 되겠다. 이런 의지를 표명한 것은 아닌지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음.
음.
어떻습니까?
글쎄요, 뭐, 어쨌든 재기를 노리는 정치인들은 항상 그 시기, 뭐 방식 이런 걸 고민할 수밖에 없고, 지금 안상수 비대위 준비위원장이 한 얘기도, 네.
음. 네. 비대위원장도 아니고 비대위 준비위원회.
처음 봐요, 이런 걸. 비대위원회를 만들기 위해서 준비위를 꾸리는 것도 참 처음 보는데, 어쨌든 안상수 의원도, 그 준비위원장도, 어, 이게 뭐 아주 짧게 갈 것 같진 않고 꽤 상당 시간 이제 지속될 것이다라고 얘기를 했고, 그렇다고 한들 이천이십 년 총선까지 가는 건 아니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그 전에 어쨌든 당대표 전당대회라는 게 있어야 되는데, 아마 그 홍 전 대표 입장에서는 본인한테 충분히 시간이 주어질 것이다, 이렇게 좀 기대를 하고 계신 것 같아요.
네. 음.
네.
아, 예, 알겠습니다. 자, 이정희님, 숙경 누님이 누굽니까? 숙경 누님. 아, 아, 숙현과, 예, 숙현 누님을 얘기하는 것 같은데, 그냥 숙현이라는 이름 그대로 쓰시지 왜 그 이름을 승원이로 바꿔가지고.
네. 네. 그러니까요.
예,
음.
그, 아무도 제 이름을 몰라요.
그래. 예.
그래서 이제. <laughs>
<laughs> 에, 홍준표의 판단이 옳다고 인정받을 때 다시 시작할 겁니다. 예, 이렇게 말한 분이 누군 것 같습니까?
문재인 대통령 아닙니까?
누군 것 같아요?
<laughs> 목소리가.
어, 홍준표 전 대표 같네요.
아이, 그래, 그래, 그래.
네.
진, 진행자를 치켜 세워줘야 됩니다.
아이, 그렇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가끔.
방금 또 영혼 없었어요.
<laughs>
똑같아. 네.
네, 들켰군요.
자, 그래요.
음.
홍준표 자유한국당 전 대표가 얘기를 했습니다. 이거 뭐 정치에 다시 돌아가겠다 이런 뜻을 분명히 한 것으로 보이죠?
그렇죠. 일단 그 십일 일, 오늘이, 오늘이 팔 일, 구일인가요?
구일, 구일. 예, 오늘.
네, 십일 일 이제 그 미국으로 출국을 하신다고 해요.
예.
그래서 한 이, 삼 개월 가량 휴식을 취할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공부도 하고 휴식도 취하고 그런데 이제 페이스북에 글을 올리신 거예요.
네. 네. 음.
어제 올렸는데 어, 연말까지 나라가 나가는 방향을 지켜보겠다. 아, 그러면서 홍준표 판단이 인정받을 때까, 받을 때 다시 시작할 것이다.
음.
일단 자신감이 넘쳐 흘러, 네, 흐-, 흐르는 것 같아요. 이 발언
음.
이, 이 발언의 그 숨겨진 그 의도는 뭐라고 보세요?
자체는.
대선보다 조금 더 높게 나왔어요.
대선 때는 한 이십사 퍼센트 나왔고, 예.
그렇죠. 그리고 대선 때 이십사 퍼센트도 자유한국당이 막 거의 홍준표 후보 여론조사 지지율이 한 자릿수였다가 다시 치솟아 올라서 이십사 퍼센트까지.
음. 네.
음.
음.
네, 처음에는 삼 등 하지 않겠냐 이렇게 했다가 이 등까지 간 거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근데 사람들이, 사람들이 별로 알아주지 않으니까 이제
생각보다 잘 나왔죠.
네.
본인 입으로 얘기를 해야 되는, 또 요즘 피알 시대 아닙니까?
아, 그래. 네.
네.
본인 입으로 또 얘기를 해주지 않으면 사람들이 잘 기억하지 않죠. <laughs>
신문방송 보지 마세요. 페이스북만 보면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던, 예.
아, 네.
예, 홍준표 대표입니다. 저는 이제 홍준표 전 대표의 복귀 시기가 아마 이 시기가 아닐까. 이번에 비, 비상대책위원회가 구성이 된다면 이분들이 뭐 이 년, 삼 년 가는 거 아니잖아요.
음, 네.
네.
한 일 년 정도 간다고 친단 말이죠.
음,
그러면은 일 년 후, 일 년 후 홍준표 전 대표가 어, 복귀할 수도 있다라고 밝힌 그 일 년 후 그 시점에는 이제 그때는 새 당대표를 뽑게 될 것이고
네.
네.
그 새 당대표가 이천이십 년 총선 공천권을 또 쥐게 된단 말이죠.
그렇죠. 네.
그래서 일 년 동안은 내가 지켜보겠다. 예.
연말까지 나라가 나가는 방향을 지켜보겠다라는 것은 문재인 정부가 잘하나 지켜보겠다.
음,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 한쪽, 그러니까 양쪽 다 망할 것이다라는 생각을 혹은 기대를 하고 있는 발언이 아닌가.
음.
그런데 사실 우리가 정치인들을 물론 홍준표 전 대표를 지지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많이 계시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선거를 통해서 한번 심판을 당하고 이랬으면 어느 정도 좀 성찰하는 시간을 갖는 척이라도 좀 해주시면 좋을 텐데 좀 너무 빠른 발언들 아닌가.
음, 음, 어허, 예.
그래서 재기를 노린다라는 것은 과거에 대해서 뭐 반성이나 뭐 성찰이나 뭐 진단 이런 게 없다고밖에 볼 수 없잖아요. 이런 발언들이.
아이고, 왜 반성을 해요? 그 홍준표 대표 같은 경우에는 어, 자기가 그나마 그 무너진 당을 그 추스렸다, 뭐 회복시켰다, 부활시켰다라는 말은 못하지만은
음. 음. 그 추스렸다고 생각을. 네.
네.
상당 부분 이게 그 과거의 길로 다시 상승세로 만들어 놨다라고 믿고 있고 또 그게 완전히 허구라고 보기도 어려운 그런 선거 결과였잖아요, 이번에.
음. 이번 뭐
음, 그, 자, 사람들이 기억을 잘 안 해주긴 하는데, 정당 지지율이 이십칠 퍼센트 정도로 지난 대선,
예.
결국은 어차피 이 정부는 망할 거고 내가 다시 재기할 시간이 올 것이다라는 기대감을 맥락에 깔고 한 발언이 아닐까 저는 이렇게 억측을 해봅니다.
나라보다는 당이 아닐까요?
당이요?
자유한국당이 잘 안 될 것이다.
음.
나 없이는 잘 안 될 것이다.
음.
이런 심리가 좀 깔려 있는 것 같잖아요.
지금 이제 비상대책위원회로 간다, 이렇게 해놓고 계속해서 연일, 어, 당내 분란이 강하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죠.
그렇습니다.
나 아니면 그 자리 누가 메울 수 있어?
예. 음.
네, 자유한국당판 정홍원 전 국무총리처럼 <laughs> 박근혜 정부 때도 정홍원 총리를 해임시키나 했더니 다시 돌아오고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았습니까?
<laughs> 예. 그렇습니다. 아유, 우리나라의 그, 이 고용 안정이 <laughs> 정홍원 총리만큼만 되면은
예. 네. 음, 네.
그렇죠.
노동자 천국 아니겠습니까?
음, <laughs> 그렇다고.
예. 그런
음.
짐을 여러 번 싸고 탈출을 시도했으나
탈출을
네.
네, 총리직에 여러 번 잡히신 정말 역대급의 어떤 인사가 있었는데 홍 대표 발언이 두 가지를 다 겨냥하고 있어요.
시도했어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김수민 평론가님 말씀하신 것처럼 어, 홍준표의 판단이 옳다고 인정받을 때 다시 시작.
네.
이거는 이제 당, 자신들, 자신이 속한 당을 향해서 얘기한 거고.
음.